정치부장 김재호 목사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정치부로 올라온 어, 보고 안건을 보고하기 전에 먼저 좀 말씀을 드릴 것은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우리 정치부 전체 모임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총회 전에 우리 임원회에서 공천위원회에 우리 정치부 명단을 미리 받았고 또 정치부 전체 모임을 가지도록 정식으로 임원회에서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간 구월 십칠일 전체 회의에서 이 안을 미리 한번 다 검토를 하고 오늘 정치부 서기 되시는 우리 한기영 목사님께서 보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총회장님 유인물 나눠드려도 되겠습니까?
자, 어떻게 할까요? 예, 빨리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나눠주셨습니까? 우리 삼십오 조, 삼십오 거점교에서 속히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보셔야 되니까요. 예.
예, 그러면은 이 시간에 정치부 서기 되시는 한기영 목사님께서 정치 보고를 하겠습니다.
예.
저희 정치부에 넘어간 안건이 삼백사십오 건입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삼십칠 번 오늘 현장에서 수정한 겁니다. WEA 교류 금지 헌의의 건은 총신대학교로 보내 처리함이 가한 줄 아오며.
네.
WEA 문제를 총신대학으로만 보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신학적인 문제가 아주 민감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더블유이에이에 대해서 우리가 여론에 지금 그 핸드폰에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더블유이에이가 어떤 것인지를 모르는 분들이 참 많아요. 이게 그러니까 연구위원회를 구성해서 충분히 연구하고 그리고 한 일 년 동안 공청회도 좀 하고 토론회도 하고 그렇게 해서 백육 회 때 보고하는 것이 좋지, 신학 그 총신대학으로 보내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잠깐만요. 여기에 WEA 문제는 어, 기왕 나왔으니까 저기 예, 송정중앙교회에서 어, 대기하고 계시는 나학수 목사님 한번 발언 드리겠습니다. 발언 듣고 결정하시죠. 예.
잠깐만요. 예. 나학수 목사님 송정중앙교회 안 나옵니까? 예.
예, 지난해 백사 회 총회 시에 더블유이에이와 교류 금지가 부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일 년 만에 같은 내용의 헌의안이 올라온 이유는 아마도 한국교회를 종교다원주의와 혼합주의의 쓰나미로부터 지켜내야 되겠다는 진리사수의 시급성 때문일 것입니다. 더블유이에이의 가장 큰 문제점은 포용주의이고 그리고 비성경적인 신학사상을 가지고 있고 신앙과 행위에 있어서 이중적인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세계복음주의 연맹하면 그 표면적인 이름만 보고 복음주의 그거 좋은 거 아니야 하면서 더블유이에이의 문제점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 회기 안에 총회 임원회 주관으로 공청회를 열어서 한국교회의 더블유이에이의 문제점에 대해서 바르게 알려서 목회자나 성도들이 미혹의 덫에 걸리지 않도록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더블유씨씨와 어, 로마 카톨릭과의 일치 사업에 주력을 하고 싶다고 했던 더블유이에이의 회장을 역임했던 그 김모 목사님이 지난 구월 십일에 한국교회 백 주년 기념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합동총회가 지속적으로 더블유이에이와 교류해달라고, 어, 촉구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만일 이 안건을 합동총회가 기각을 한다면 로마 카톨릭과 더블유씨씨를 손잡고 포용주의의 넓은 길을 가고 있는 그분들은 기뻐하겠지만 우리 주님과 보-, 종교 혼합과 포용주의를 싫어하는 하나님의 종들과 그리고 목회자들에게 생명의 좁은 길로 인도해 주기를 원하는 성도들은 매우 마음이 아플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더블유이에이 연구위원을 선정을 해서 일 년 동안 연구한 후에 백육 회 총회 때 보고를 하도록 하고 연구위원 선정은 총회 임원회에 일임을 하기로 동의를 합니다.
예, 잠깐만요. 저기 부산에 박성규 목사님이 대기 중입니다. 대기 중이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다음에 드리겠습니다. 자, 박성규 목사님 부전교회 나오시죠? 예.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WEA 문제는 어, 지금 결론적으로 어, 위원회를 구성하는 것에 찬성합니다. 대신 위원 구성에 있어서 균형 있는 구성이 될 수 있도록 하셔서 어, 총회가 어, 깊이 있는 연구를 통해서 총회의 신학적 방향이기 때문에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박성기 목사님 박수 좀 하십시다. 아주 그냥 작년하고 너무 달라졌습니다.
네.
자, 우리 한 번만 드려요. 신학부장님이시니까 신학부장님 말씀 듣겠습니다.
예, 신학부장 황현의 신현철 목사입니다. 총회 신학 문제는 신학부가 다뤄야 합니다. 이것이 기본입니다. 특별위원회를 선정해서 할 수 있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 특별위원회 선정하는 일도 신학부가 해야 할 일입니다. 신학부가 상비부로 존재하는 이유는 교단의 신학의 정체성을 지키는 일입니다. 조금 전에 이제 더블유이에이와 관련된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단에서 어느 누구가 초, 어느 누구가 카톨릭과 연대하는 것을 좋아하겠으며 더블유씨씨와 연대하는 걸 좋아, 좋아하겠고 포용주의를 누가 추구하겠습니까? 누가 추구하겠습니까? 더블유이에이의 문제가 그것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에 관해서 우리 신학부가 면밀하게 살필 것입니다. 신학부에 맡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아, 제가 유 목사님도 안 드려서 일 분만 한다고 했습니다. 일 분 한번 종치겠습니다. 예. 이제 더 이상 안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서서울노회 총대 유서모 목사입니다. 작년에 보고가 나올 때에 신대원 교수들한테 연구위원회가 위탁을 해가지고 심도 깊게 내린 결론이에요. 근데 이걸 뒤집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총신대, 신대원, 신학교 교수들의 정체성에 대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아니, 아니 가만 보세요.
아, 제가 괜히,
그렇기 때문에 연구위원을 둬도 이것을 균형 있게 잘 해야지.
아이고, 저기, 예, 예. 유선모 목사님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그, 그렇게 해야 됩니다.
제가 이거 좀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발언을 좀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몇 달 전에 우리 존경하는 서기행 목사님을 비롯해서 김동원 목사님 총회의 그 허벌판에서 우리 총신과 에, 총회관을 세우던 그 어르신들께서 우리 신학교 교수들의 신학까지도 염려하면서 또 우리, 우리 앞으로 우리가 죽으면 우리가 지켰던 이 보수신학과 개혁신학을 과연 어떻게 누가 지키느냐에 대한 염려를 하면서 우리 총장님과 신대원 교수님 그리고 몇 교수님들을 불러서 우리 총회장님 주재하에 토론을 하였습니다. 그 주제가 바로 더블유이에이였습니다. 자, 그럴 때 제가 총장님과 신대원장님에게 에, 그 총신을 대표하는 교수들이 아니라 일부 교수가 연구한 건 분명합니다. 분명하지만 총신 교수님들 가운데도 여러 가지로 의견이 나뉩니다. 그래서 제가 총회 전까지 에, 총장님께 그리고 신대원장님께 총신의 입장을 공문서로 달라고 제가 요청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또 우리 서기 목사님께서 공문을 요청을 안 했다고, 아이 구두도 약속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일주일 전에 빨리 입장을 정리해서 주십시오 그랬는데 입장 정리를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지난번에 신학지남에 쓴 이 그 뭡니까 더블유이에이에 대한 총신 교수들의 에, 그 논문을 요약을 하는데, 요약은 이런 겁니다. 우리 교단은 더블유이에이에 교류한 적도 없고 가입한 적도 없다. 교류한 적도 없고 가입한 적도 없다. 예. 그리고 일 개인이 가서 교류를 하는 걸 누가 뭐라고 하겠느냐. 여러분, 저도 종교인 과세를 제가 정착시킬 때 죄송합니다만은 스님도 만나고 또 다른 종교의 지도자도 만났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계속해서 우리 총대원들이 이제 헌의를 하고 이 어떤 신학적 이슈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 아까 우리 신학부장님께서는 신학부의 어떤 영역, 나와바리를 말씀하셨고, 또 저와 우리 정치부 부장님과 이야기할 때는 에, 총신으로 에, 송구를 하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또 일각에서 총신만 하면 안 된다, 광신도 있고 칼신도 있고 대신도 있다. 그래서 신학부가 지금까지 상비부와 특별위원회는 다릅니다. 원래는 제가 우리 박용규 교수님은 더블유이에이 교류 중단하면 안 된다. 그리고 저희 은사 조직신학자인 서천원 박사님은 절대 교류하면 안 된다. 신학적으로 문제가 있다. 서로 이렇습니다. 총신 교수 출신도. 그래서 저 개인 생각도 더블유이에이는 복음주의 단체지 우리 총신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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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회는 개혁주의 신학을 추구하는 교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학 사상에 안 맞는 부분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수들이 또 우리 목사님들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또 복음을 전파하며 선교를 한다는데 그걸 또 뭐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뭐 기각이니 뭐니 하는 것보다 제가 신학부와 의논을 해서 총회 돈 안 쓰겠습니다. 제가 다 해서 지방신학교 교수들까지 그, 그렇죠. 해서 공청회를 아침부터 저녁까지 관심 있는 분들은 다 해서 에, 한번 우리 총회 목사님들이 다 알 수 있도록 공청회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쯤 하면 어떻겠습니까? 네.
이렇게 되면 광고 형식이 되니까요.
예, 예.
위원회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위원회 주관으로 해야 되니까 잠깐만요.
아, 그러면
그 위원회에 우리 총신도 있고 광신, 칼신, 대신 신학교 교수님도 있고 또 교수님 아닌 가운데 목사님들 가운데도 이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도 있고 또 이걸 뭐 우리가 교류를 하자 말자 이걸 결의한 게 아니에요. 이 안건이 올라왔기 때문에 잠깐만요.
예, 공청회를 하겠습니다.
잠깐, 잠깐 제가 성안할게요. 제가, 제가 성안한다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임원회에 맡겨서 숫자하고 모든 걸 맡겨서 신학부도 하고 임원 다 맡겨서 맡겨서 예, 그러니까 위원회로 더블유이에이 연구위원회를 구성하되 인원과 모든 것을 임원에게 일임하기로 동의합니다.
제가 신학부 부장님과 의논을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재청이 들어왔습니다. 가만 이해하십시오. 아니요 하면 아니요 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